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원리 한자는 형을 배웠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배우는 두 번째 한자는 인문 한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문 한자에서는 이제 서열이 되게 많아요. 서열 가운데 이제 대표적인 춘하추동, 시간의 순서를 말하는 춘하추동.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향위라 그래서 향위 아시죠? 의례에서 많이 쓰는 거. 동쪽에 앉느냐, 왼쪽에 앉느냐, 서쪽에 앉느냐. 그래서 죽은 이는 서쪽, 서상제. 그래서 그 다음에 살아있는 사람은 동쪽이. 그 다음에 군신관계에서는 북쪽이 임금이고 신하가 북면하고 임금이 남면하고, 이게 다 순서잖아요, 순서. 그래서 북남이 우선순위를 갖게 되는 거. 그래서 동서남북이라든지 춘하추동이라든지 그다음에 매난국주 이런 것들이 다 순서, 시간적 순서라든지 서열의 순서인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많이 쓰는 서열의 순서가 이제 위에부터 조부터 조, 부, 손으로 나자, 조, 부, 자, 손 이렇게 이런 서열도 이제 한자 배우지만, 그리고 또 하나가 백중숙계, 맹중숙계. 그래서 우리가 계절을 쓸 때는 맹춘, 그리고 계춘 쓰죠. 맹춘, 중춘, 계춘. 맹중숙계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백중숙계.
맹물이라는 게 딱 없어.
그래서 우리가 모든 백은 큰아버지라는 뜻도 되지만 다른 글자 보통 명사 쓸 때는 우두머리, 그 다음에 기관의 장, president란 말을 쓰여요. 그런 것들 가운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제 이 작위라고 하는 것. 작위라는 것은 바로 이 술잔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건춘을 할 때 그 술잔을 받는 그 사람이 봉토 건국한 크기에 따라서 5등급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요즘 말하면 임금의 친위 세력을 뜻하는 분들이에요. 이 작위를 갖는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도 영국이나 이런 데서 작위를 받잖아요. 국가에. 그래서 막 축구 선수도 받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작자에는 그런 뜻이 있다. 이 정도로 보는데요. 자, 원래 작은 5단계인데 조선시대나 이런 때 오면 작위가 사실은 이제 무력화돼요. 왜냐하면 중앙집권자가 된다는 것은 땅을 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당나라 이런 때 땅을 주긴 줘. 후라는 주고. 근데 어떤 종묘라든지 정치 권력을 안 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 동국 이상국집을 쓴
이규보.
이규보가 하음백일 거라는.
하는백.
한음백. 그러니까 오늘날 김포 땅을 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 나온 소추를 먹고 살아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일부 작위가 있었지만 조선시대에 오면 완벽하게 작위는 사라지고 시호 뒤에다가 공자만 붙여준 거예요. 숫자도 붙여주지 않고. 그러니까 고려 때는 예를 들어 충무후, 충무백, 충무자, 충무남 이런 식으로 다 붙였어요. 작위를.
근데 이제 조선시대는 그냥 오로지 시호에다가 공만 붙여주는 거예요. 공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순신 장군의 시호를 충무공으로 알고 있지만 이순신 장군의 시호는 충무입니다.
충무, 충무.
충무. 그것도 정확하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훈호로서의 이런 것들은 여기서는 이제 안 받습니다. 예, 그냥 공자만 나중에 붙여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요 글자를 보면 작자라는 것 자체가, 작자라는 글자 자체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무슨냐면 이것은 이렇게 술잔을 받치고 있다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술잔이 두 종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하늘의 권력을 상징하는 세 발 달린 솥. 그리고 이것은 땅의 권력을 상징하는 술잔 작자가 되겠습니다. 술잔 작자. 그래서 이 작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봤는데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쓰기도 하고 밑에 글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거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것은 엎드린 모습이에요. 이렇게 엎드린 모습. 엎드려서 이게 손이란 뜻이거든요. 마디촌자지만. 그리고 요것도 손톱 존자지만 이것도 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겠어요? 두 손으로.
음.
예? 이렇게 쉬운 말로 하면 이거죠. 잔이 지금 이건 작은 거니까 잔이 크면 혼자 한 손으로 못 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받는 모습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이 글자에서 해필이면 요 가운데, 아, 왜 이 글자가 있냐 이거죠. 요거.
어,
그래서 지금은 이걸 해석을 하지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글자에서는 그 옛날에 갑골명에서 이게 빠져 있으니까. 그런데 이 글자를 집어넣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건 뭐냐면 엎드렸다는 뜻이에요. 엎드렸다. 그러면 이 눈목자가 어떻게 돼요?
세워져야 되는데 눕혀진 거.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눈목자로 엎어졌다는 걸 표시하지 않은 걸까? 예, 왜냐하면 이것은 즉이라는 것은 무릎을 꿇었다는 뜻이니까요.
음,
그리고 이것도 무릎을 꿇었다는 뜻이니까. 예, 그런데 이 무릎을 꿇어서 뭘 하느냐? 눈을 깔고 이렇게 술잔을 이렇게 받는 모습. 예, 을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내리 깔은 것 중에는 제가 첫 강의에서 꿈몽자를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있는데 어디에? 저녁에 침대에서 누워서 두 손으로 하는 거.
침대에 누워서.
꿈이란 뜻이죠. 꿈몽자.
그 선생님 태국에 보면 태국의 왕 밑에 사람들이 이렇게 엎드리듯이 이렇게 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 되겠죠.
예. 예. 그렇죠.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고대인들은 다 그런 식으로. 그래서 옆에 이건 이제 이렇게 그물할 때도 쓰는 거니까 종류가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한 1년 정도 지나면 한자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많이 배우면 이런 이제 문자의 모양을 보고, 아, 이것은 그물이다. 우리가 망라할 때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또 한 채는 뒤집어진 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옆으로 누운 눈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작잔은 술잔을 두 손으로 받아서 술을 받는 모습 정도로, 그러니까 술 받을 잔 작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술 받을 잔 작. 그러면 이 술에 담겨있는, 이 잔에 담겨있는 술이 뭐냐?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음, 이술이
이게 복. 예. 그러니까 복이란 건 뭐냐면 기분이 삼삼하고 달달한 어떤 느낌. 술을 마시면 기분이, 그렇죠.
음복할 때도 그 말씀.
그래서 복을 마신다고 하는 겁니다. 음복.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향복이 아니라 음복이에요. 그러니까 복이라는 건 옛날 사람 알았던 거예요. 술이라는 의미를. 그래서 음복이라는 말 쓰는 겁니다. 예? 마실 음자에다가 복복자, 음복. 예? 그래서 만약에 어르신들한테 음복이 뭐예요? 그러면 술 마시는 거 하는데 왜 이렇게 음인지는 모르죠. 예, 음복입니다. 이렇게. 이때 이제 음자는 동사로 쓰입니다. 마실음. 그런데 이제 별개 쓰일 때 음은 마실음이 아니에요. 그때는 뭐냐면 달달한 음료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식혜라든지 또는 뭐 또 뭐죠? 수정과 같은 거, 그걸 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발효시킨 것은 주. 그래서 음주. 그러니까 음주는 술을 마시는 게 아니고 음과 주와 가와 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음을 이렇게 마시면 기분이 삼삼해서 노래가 나오는 거고요. 술을 마시면 이제 노래를 넘어서 춤이 나오는 거예요.
춤을 추고 음주가무.
예, 그래서 음주, 가무가 나오는 겁니다. 음의 맞대가 가고요. 예, 주의 맞대가 무입니다. 그러니까 예, 수정과 마시고 춤추면 미친놈이에요. <laughs> 예, 그리고 술을 마시고 춤을 안 추면 예의에 어긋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네 술 한잔 하게, 그리고 내가 노래를 할 테니 자네는 화답을 하게 하면 그때 일어나서 같이 쳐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지금 이거 아니고, 예, 그때는 이렇게 어떤 하늘의 소리에 따라서 그렇게 하겠죠. 그때 팔일무처럼. 예, 정말 더럽게 재미없는 춤이잖아요. 이렇게 하고, 예? 지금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케이팝의 최고가 뭡니까? 절도, 속도. 예? 하여튼 요새 시대는 이렇게 빨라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작은 이렇게 얘기했고, 그 술잔을 받는 사람들의 지위, 권능에 의해서 예, 그 사람들을, 이 다섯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봉토를 받은, 이렇게 쓰죠. 봉토 건국. 그래서 이 국자 속에는 도읍을 만들고 궁성을 만들고 종묘사직을 만드는 것을 국이라고 그래요. 국. 그래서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할 때 그 국자입니다. 치국. 그리고 그 국 가운데 천명을 받은 자를 천하라고 불렀던 거죠. 그러니까 주나라는 천하이면서 국의 한 나라, 여러 나라 중에 하나. 그런데 그 대부분 주나라는 자기들 땅에 500리만 갖는 거죠. 그래서 주나라는 천자국이기 때문에 500리 땅, 그것을 경기라고 불렀어요. 주나라의 왕성 있는 곳은 경이요. 500리는, 근데 예전에 100리라고 그랬잖아요. 늘어났다 그랬죠. 그래서 그걸 경기. 그러니까 경기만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적전은 전부 다 봉토 건국하는 거죠. 이 봉토 건국의 서열을 5개로 담았다는 거예요. 공후백자남. 그래서 요거만 간단하게 하면 공이라는 글자는 혹시 쉽습니다. 이렇게 다 집어서. 다음에 이거 저 바꾸겠습니다. <laughs> 도저히 안 돼서. 그래서 공이라는 거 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아까 요자는 머리라고 했지만 지금 여기서는 손을 뜻합니다. 이렇게 손. 손아귀에 뭘 이렇게 들고. 그래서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추수를 뜻하는 거예요. 내가 뭘 거두어들였다는 거. 세금을 거두던 할 때 이거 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쓰죠. 아까 윤자에서는 이렇게 공손한 머리지만 요때는 똑같이. 근데 이제 이것이 또 창모자 할 때는 이게 돼요. 이거. <laughs> 창모자 할 때. 그러니까 같은 형태인데도 벌써 뜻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뿌리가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나중에 모양만 단순하게 하다 보니까 같은 모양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나 정식으로 말하면 다 다른 거예요. 우리가 백자도 배울 거예요. 좀 이따가. 자, 그래서 여기 이쪽은 이렇게 갈무리를 하는데 이것을 개인 이게
추수한 거를 개인 사적.
추천한 걸 내가 혼자 가지면 사적인 거. 예, 그러니까 혼자 차지할 사 이렇게 쓰면 돼요. 혼자 차지할 사. 혼자 차지할 사. 그럼 공은 뭐냐? 공은 이렇게 분배하다는 거. 팔이라는 것 자체가 나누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덟 팔이지만 뜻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청소년들하고 이렇게 한자를 가르치고 할 때, 스토리를 할 때는 여덟 팔이라고 가르쳐주지 말고 나눌 팔이라고 해야 돼요. 왜? 다른 뜻에서 여덟 팔자 뜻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덟 팔자는 나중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할 때 여덟 팔이가 쓴 거고. 그러니까 아마 여덟이 아마 정전서에 나왔다고 흔히 말을 하는데 정전제 이전에 이 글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글자 다음에 정전제가 만들어지는 거죠. 여덟 개를 나누니까 이렇게 나누면 여덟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것은 적전이니까 이거 국가에 바치는 거니까 세금으로. 이게 9분의 1세죠. 그리고 그 맹자에 보면 맥국, 우리들을 맥이라고 불렀거든요. 맥국은 20분의 1세입니다. 그랬더니 이걸 다 거짓말이라고 했어요. 무슨 20분의 1세냐고. 그런데 원래 우리 고조선에 20진법이 존재했어요. 지금 20진법이 있는 나라.
어디죠?
멕시코, 멕시코.
멕시코.
예.
네, 지금 인디언들이 20진법을 쓰고 있어요. 우리도 20진법 씁니다. 예전에 썼어요. 썼는데 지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제가 우리 어디야 암각화나 이런데 손과 발을 이렇게 뻗치는 게 이게 20진법의 뜻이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단군신화에 나오죠. 마늘 20쪽 주잖아요. 그 다음에 쑥 1주를 주잖아요. 쑥 1주가 20가닥이에요. 그리고 마늘 20쪽. 왜 하필 마늘 20쪽을 주냐? 그건 20진법이 없어지면서 10진법을 쓰면서 이 10진법이 20진법이 10진법 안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100일이라는 게 무지 중요한 통과 의례였거든요. 그러면 100일 가운데 20일은 특별한 날로 쓰입니다. 뭐냐? 3일, 7일, 3일, 7일. 3일, 7 하면 10순이 지나거든요. 10순? 10순이 지나면 이틀씩 해서 20일이 나와요. 바로 단군신화에 나오잖아요. 불견, 일광, 100일 하라. 햇빛을 100일 동안. 그런데 우리는 그 뭐야? 3, 7일을 곱하기 7에서 21일. 21일 만에 곰이 변신. 그건 너무나 이 우리 고대 동양철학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아니, 신이 100일을 줬는데 11일 만에 인간이 돼요.
100일 중에 3일하고 7일을, 예.
그렇죠. 기삼칠이라는 그 뜻입니다. 기삼, 기칠. 네, 그러니까 우리 고대인들이 아마 지금의 북극성 쪽에 있는 삼성이 있거든요. 그거와 칠성을 무지 중요시했어요. 그래서 삼성과 칠성을 상대로 해서 3일과 7일 사이에 특별한 행위를 했는데 그때 이제 행위를 하면서 아마 마늘 한쪽, 그 다음에 쑥 한 줄을 무슨 행위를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딱 20개가 나오는 거예요. 100일 동안. 그렇게 되면 이제 100일이 딱 지나면 이제 통과 의례가 되죠. 그러면 그 백자가 갖고 있는 의미가 무지 크겠죠. 그래서 지금 나눈다는 뜻을 갖고 있다 그러죠. 공이 공사구분이 여기서 나오는데 바로 100일과 깊은 관련을 맺고 있는 게 바로 여기 백자입니다. 그다음 후자는 뭐냐? 후자는 과녁입니다. 자, 후자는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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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중에 요게 화살인데 요게 이제 나중에 보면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이렇게 발을 꼬고. 그래서 잘못해가지고 사람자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게 서열을 할 때는 화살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죠. 사람 입자가. 그래서 후대에 이제 설문해자 이제 후대 이제 진시황제 때 한자를 통일하면서 화살 시자를 쓰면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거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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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 되거든. 근데 여기 또 화살이 있잖아요. 똑같이. 그래서 이거를 아예 화살시를 사람 입자로 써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이 화살을 관리하는 모습이에요. 화살을 관리하는. 그러니까 고대 이 공이라는 것은 농경과 분배를 담징한 거죠. 농경과 분배. 그러니까 총 예전에 생산력을 관리하는 사람이 공. 그러면 후는 후는 뭐겠어요, 우리 시어머니?
무기 관리하는.
전쟁이죠. 그렇죠. 무기와 전쟁을 담당한 사람. 무기와 전쟁을 담당한 사람. 그러면 무기와 담당한 사람의 평상시 하는 일은 이렇게 나오죠? 뭘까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우리 이순신 장군도 전쟁에 나갈 때 반드시 이걸 하고 나가셨는데, 하늘의 별자리를 보고 천문 지리를 보고 출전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되는 겁니다. 시후 할 때, 계절, 절후 할 때, 후자. 그래서 이 후자는 천문, 곧 전쟁, 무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후자.
음,
후자. 예. 그래서 지금은 여기다가 사람자 하나 더 붙여요. 이것은 날씨 후자가 됩니다. 날씨 후자. 중국에서는 시 후자에서 时候, 什么时候 하면 언제, 时候 지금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빼도 괜찮습니다. 전혀 관계없어요. 같은 뜻이니까. 그러니까
물을 숫자, 시중,
화살, 그러니까 화살을 담당할 후 또는 천문을 보는 후 이런 식으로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저기, 공후백자남의 후자를요.
예, 후자, 후자.
후자를 천문을 보는 사람, 화살을 관리하는 사람,
예, 예, 그렇죠. 자, 백이 이제 문제예요. 그래서 백. 이 백자가, 예, 왜냐면 지금 현재 우리 백자로 해서 세 가지 뜻이 나오거든요. 이게 이 백자에서. 그러면 이 백자에서 세 가지 뜻이 뭐가 나오느냐? 자, 1번, 2번, 3번. 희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흰 백자. 가장 일반적인 거죠. 예. 근데 예를 들어 갑골문이나 여기에 나올 때는 흰다는 뜻이 없어요. 갑골문에. 그럼 갑골문에는 무슨 뜻이 나오냐? 우두머리라는 뜻을 나오고, 우두머리. 우두머리. 그래서 이것이, 예, 그러니까 흰 백자는 그대로 남았고, 우두머리는 여기다 특별히 사람이니까. 예, 그래서 예, 우두머리. 우두머리, 맛백자죠? 맛백. 그래서 이렇게 흰 백자가 나옵니다. 우두머리, 맛백. 사람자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자가 왜 우두머리가 됐느냐는 지금 이제 문자학에서는 엄지손가락이다. 엄지, 모지. 하여튼 뭐 모릅니다. 몰라. 하여튼 예, 엄지. 이 엄지의 요 모습. 그러니까 왜냐면 한자에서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우리 쌀이라든지 손톱이 하얗잖아요. 예? 아, 저는 손톱이 빨간데. 하여튼 이래서 희다는 뜻이 나왔대요. 믿거나 말거나. 예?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손톱이기 때문에 우두머리라는 뜻. 근데 다음 뭐냐? 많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게 또 백이라는 게. 예. 그래서 나중에 이 백자는 하나를 더 했어요.
백백자.
예. 자, 그러면 자, 요거 백. 그러면 요거 뜻은 뭘까요?
이거 아시는 분은 참 대단하신 분이야. 자, 요거 갑골문에 요거.
한수암, 둔수암, 세수. 아, 군대수 아니에요?
아니, 100배, 200배, 300배, 400배, 500배.
100배, 200배, 300, 400, 500?
예, 이런 식으로.
어,
그럼 600은?
얼마?
로마자.
아, 그렇죠. 예전에.
예.
음,
예. 900배. 그러면 이제 1100은?
오 두 개.
아니죠. 이렇게 천자 써자.
아,
<laughs> 지금 사실은 이 백자와 천자와 만자가 어디서 유래한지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한자에서.
음,
우리가 되게 잘하는 것 같죠? 지금 문자학에서도 숫자의 비밀을 연구해서 엄청나게 노력 중이에요. 예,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1, 2, 3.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없어요. 예, 4부터는 뭐 어디서 왔는지를 몰라. 왜 네모에 이게 왜 네 산지. 5도 마찬가지고. 왜 장구명인데 왜 5일까? 예? 6, 6도 몰라. 예, 6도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몰라. 7도 더 몰라. 8도 몰라요. 왜 분배인데 이게 8인지. 9자는 어떤 놈들이 이렇게 말하죠. 사람이 이렇게 누워있으면 뭐 눈, 코, 입, 귀 뚫어진 게 9개라고 해. <laughs> 하여튼 말도 안 돼. 그러면 이제 열십. 열십은 뜻이 있어요. 옛날에 열십은 이렇게 나와요. 아이를 댄 모습이라 그래.
음,
그래서 열십은, 그리고 이제 또 한 설은, 예전에는 열을 할 때 끈을 한 번 묶어요. 이렇게 10개. 그러니까 끈을 이렇게 5개 이렇게 하고, 예, 중간에 묶으면 5고, 이제 그 제일 위에 이렇게 묶으면 이제 10이거든요. 예, 끈을 이렇게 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10.
결승 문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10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은 여기서 왔다.
음,
뭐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100, 1000, 만인데 이게 이제 그래서 100, 100자로 쓰이는 거죠. 많다. 그래서 어떤 중국 문자학자가 왜 이게 왜 100이냐 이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아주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는데, 성인 남자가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숫자를 세면 벼에 나달갱이가 100개 정도 나온대요. 뭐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하여튼 왜냐면 이게 엄지라고 했죠. 주먹이랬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그렇지만 이것은 그냥 그분이 그냥 아이디어 차원에서 제시한 것이지 아직도 왜 100, 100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 설이 있어요. 예전에 마을 단위에 보통 한 마을 단위가 500명 단위로 하면 전쟁에 나갈 때 100명이 정도 나간대. 100명 정도. 그래서 거기서 우두머리란 말이 나왔다. 그래서 100, 100도 나왔다. 설도 있고요. 많합니다. 다만 우리는 흰백자에서 뜻이 3개 나왔다는 거. 그리고 이 가운데 이제 마디가 나왔다.
마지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궁궐 이걸 보면서 고대인들의 조직 체계를 보면 500명 정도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한 마을 단위가 된다라면 이 뜻이 맞는 거예요. 그럼 보통 5가에 1병이라고 그랬거든요. 5가위 1병. 그러니까 그 1가가 5명이 거기서 한 명이 5명 중에 한 명이 이제 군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100가 하면 500명, 만가 하면 5만 명 이렇게 추산합니다. 그래서 백자는 그러면 무슨 뜻이냐? 벼농사는 이걸 담당하니까 이 사람이 농업과 창고와 재물을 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거 관장하는 사람, 백자, 공후백자. 그래서 한 집안에서 이런 일을 담당하는 사람을 그래서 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백부. 토지에 대한 재산권을 가진 사람, 백부. 그러면 중부는 따로 있습니다. 숙부도 따로 있고 계부도 따로 있고 백중숙계는 다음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백은 그런 뜻이고, 그러면 이제 자는 뭐 금방 알겠죠? 자, 교육, 생산, 결혼 담당. 자는 이렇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왕이 있으면 그 왕의 여러 공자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서열을 나타내는 거겠죠. 그러다 이것들이 이제 독립됐을 때, 그래서 향후 이 자자가 뭘로 넘어가냐면 스승 자자로 넘어가요. 그런데 이제 더 가니까 이제 스승 자자에서 뭐냐, 무리 자자로 가요. 스승에서 무리, 스승에서 무리. 그러니까 우리가 공자 맹자다가 무리가 되면 뭐예요?
백가, 제자백가, 의자.
의자, 탁자.
아, 무리.
어떤 사물에 모든 걸 총칭하는 보통명사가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뒤에 자자 의자가 들어가는 거지 원래는 스승님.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이 자자 중에 우리가 공자 맹자 하는 것보다도 한 가르침을 통해서 내가 제자들을 양성하면 그 사람을 군자라고 불렀죠. 임금을 완성시킨 사람이니까. 그래서 여기 자자가 들어가죠. 이렇게. 그리고 잘하는 작위를 받은 사람 중에 기자, 기자, 미자 할 때 자자가 있죠. 수산부라면 이쪽은 건설부랑 뭐 이런 정도 되겠죠. 이 백자는 일이 조금씩 비슷한 건데 다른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분배라든지 뭐 전체 그 생산량을 계산하고 이런 것들을 한 게 백이라면, 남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예, 쟁기질이나 가래질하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주로 노동력, 노동부 장관 하면 되겠다. 그죠? 예, 노동.
노동부 장관. 이런 담당. 그 백성들의 노동력을 계산하고 이런 걸 계산하는 사람이 남이다. 그래서 이 5개 서열, 공, 호, 백, 자, 남, 이 5개 서열에 뭐가 하나가 빠졌느냐? 군대를 지휘하고 통수하는 병이 빠졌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임금이 중앙 집권하면 이 병이 들어가죠.
음,
그러면서 오부제가 육부제.
육부제.
그래서 육부제. 그러니까 진시황제 이전에는 육부란 말이 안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법부가 있잖아요.
네,
육부가 없죠. 병부가 설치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병부가 설치됐다는 것은 중앙군대가 만들어지고, 중앙군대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제후들의 분봉지 말고 새롭게 개척한 땅, 새롭게 개척한 땅이 왕의 직할령이 되면 그 직할령에 있는 애들을 뽑아서 왕의 직속부대를 쓴다. 왜? 그전에는 왕의 직속부대들이 각 변방의 제후들이 사람을 파견해서 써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중에 세 개의 부만 배신 때리면 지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장용영을 설치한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정조대왕이.
음,
자기 친위 세력을. 근데 친위 세력의 월급을 국가에서 못 주겠잖아요. 이것들이. 호조를 움직여서. 그러니까 돈이 없잖아요. 이거 어디서? 그렇죠.
수원화성 둔전을 만들어.
수원에 여러. 그렇죠. 둔전을 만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가 왕이 강력한 힘을 갖고 있죠. 대통령이 군대를 운영하고. 근데 가면 갈수록 시대가 앞서갈수록 그걸 역할을 못하니까 그런 걸 전제로 본다라면 고대 봉건제의 5개 작위가 원래는 그 전에 궁실에서 세자나 여러 사람들을 뭐라고 불리면 서자관이라고 불렀어요. 서자관. 서자관. 환웅도 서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서자라는 말이 우리가 적서라는 의미가 아니고 많은 사람들 중에 다음에 계승할 사람을 딱 뽑아. 그럼 걔가 적자예요. 그런데 나중에 적장자 개념이 나온 거예요. 문제가 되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적자는 큰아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맹중숙계할 때 또 배울 거예요. 큰아들은 무조건 죽였어요. 삶아서. 그게 맹이에요. 맹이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낳은 아이가 제일 먼저 기름에 튀겨 죽었다. 맹자가 이거잖아요. 이렇게 솥단지가 이렇게 있거든요. 거기에 아이가 이렇게 있는 모습이야. <laughs> 그래서 이 맹자는 매서울 맹자, 무서울 맹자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 이제 무서울 맹자가 쓰여지는 겁니다. 한자로. 고대 한자 뜻이 그래요. 그러니까 큰아이로 태어난 건 그 마을에서 첫 번째 태어난 아이는 무조건 죽여야 되니까 얼마나 슬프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맹중 숙계 할 때 이걸 다시 배우기로 하고, 오늘 첫 시간, 자, 인문한자 공후백자남 5개 작위로 마치고 제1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